할렐루야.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이고요. 이사야 이십칠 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요즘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를 느낄 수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이 몸의 온도를 잘 유지하는 것이 건강의 중요한 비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마찬가지로 우리 자신의 영적인 온도가 떨어지지 않도록 이 매일 묵상을 통해 더욱 영적으로 강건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제가 읽고 나눌 말씀은 이사야 이십칠 장 말씀 가운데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일 절과 이 절 모두 첫 단어가 똑같은 단어로 시작이 되죠. 그날에 라는 단어로 시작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성경 전체에서 그날에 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 성경, 그 성경이 이사야서라고 할 정도로 그만큼 이사야서 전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 그날에 라는 키워드가 아주 중요한 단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사야서에 자주 등장하는 그날은 도대체 어떤 날인가? 이걸 이해하려면 뭐 이사야서 전체를 우리가 봐야 되겠지만 그 가운데 바로 앞장 이십육 장과 연결해서 본다고 한다면 일 절이 시작될 때도 그날에라는 단어가 나오지만 특별히 이십육 장의 마지막 구절인 이십일 절에 힌트가 나오는데요. 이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자, 여기까지만 보시면 이 마지막 이십일 절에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칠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반복이 되는 그날, 곧 그날은 하나님이 죄악을 심판하시는 날인 거고요. 간단하게 요약하면 심판의 날이라고 우리가 바꿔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일 절에서 그날을 맞이하는 이 대상의 분위기와 이 절에서 그날을 맞이하는 이 대상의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일 절에 보시면 그날 심판의 날을 맞이하는 대상을 한번 보세요. 어, 그 대상이 누굽니까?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 그리고 끝에 보면 바다에 있는 용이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리워야단이라는 이 뱀이 생소하게 들리실 텐데, 이제 그 당시 고대근동 시대 사람들은 바다에 무시무시한 괴물이 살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해치고 또 배를 예, 집어삼킨다고 생각을 해왔거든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의 세력을 가리켜서 뱀, 리워야단 또는 바다에 있는 어, 용을 그렇게 예, 상징적으로 어, 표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 일 절 말씀에서 그날에 하나님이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신다라는 말씀은 결국에 사단의 세력 그리고 죄의 권세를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심판하시겠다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자, 반면에 이 절에서 그날 심판의 날을 맞이하는 대상을 한번 보시면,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여러분, 확실히 일 절에서 그날을 맞이하는 이 분위기와 이 절에서 그날을 맞이하는 이 분위기가 다른 게 느껴지시죠? 일 절에서 그날은 심판의 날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벌하시고 죽이신다는 말씀이 나왔다고 한다면, 이 절에서 그날은 아름다운 포도원이 나오고 노래하는 축제의 분위기가 연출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그날, 똑같은 심판의 날이지만 하나님을 대적하고 죄를 먹고 마시던 사람들에게 그날은 두려운 심판의 날이고 재앙의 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겼던 성도들에게 그날은 오히려 천국 잔치와도 같은 찬송과 기쁨이 넘치는 날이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모습을 추가적으로 삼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됨이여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친히 우리 인생의 포도원의 포도원 지기가 되셔서 때마다 물을 주시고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밤낮 할 것 없이 우리의 인생, 우리의 포도원을 지켜 돌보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아무도 우리를 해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언제 하나님의 그 심판의 날이 임할지 알 수 없고 언제 주님이 재림하셔서 이 땅을 심판하실지 우리가 그때와 그 시간을 전혀 알 수가 없지만, 그날이 언제 오든지 간에 저와 여러분이 두렵지 않을 수 있는 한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저와 여러분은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날에 우리는 정죄의 심판을 받지 않는 겁니다. 왜요?
이미 이 땅에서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의 구원자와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것을 내가 믿고 살아왔으니까. 예수의 이름을 믿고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요. 그러니 오늘 밤 그날 심판의 날이 당장 이 땅 가운데 임한다 할지라도 성경의 약속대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결코 정죄함이 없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날이 언제 올까? 시간에 초점을 맞춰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그날이 언제 오든 오늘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하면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그것이 성도의 마땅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따라 언제 주님 오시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기쁨으로 그 주님을 맞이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은 그날 심판의 날이 임할 때에 두려워 떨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그날이 언제 온다 할지라도 그 심판의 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건져주시고 천국으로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옮겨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날이 언제이든 우리가 그때와 그 시간에 관심을 가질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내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복된 인생 살다가 주님 기쁨으로 맞이하는 주님의 거룩한 신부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